받으시지 않으신 하나님인데 우리가 우리 각자 정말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다 무슨 아무 일도 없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각자 다 너무 바쁩니다. 살기 힘들어요. 참으로 시간 내기 힘들어요. 하지만 그래도 주님을 사랑하는 심령으로 약속을 이렇게 하고 준비된 그 심령으로 참으로, 예? 이 겸손의 마음으로 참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 주님을 더 영화롭게 해드릴까. 바쁘고 힘들고 공부 너무너무 이런 부딪히는 문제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시간을 쪼개 가지고 참으로 주님께 먼저 시간을 드려야겠다. 약속된 준비된 시간을 드려야겠다 하고 마음 먹고 다들 이렇게 오셨습니다. 멀리 또 이렇게 우리 금정에서 우리 유권사님도 오셨고, 참 우리 주님을 정말 사랑하는 심정으로 주님 앞에 예배 드리기 위해서 모든 약속, 모든 이 어려움 이런 저런 거 다 내려놓고 정말 참으로 먼저 무엇보다 주님께 준비된 시간을 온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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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드려야겠다 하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참으로 이 전에 나왔습니다. 근데 우리 사단이 마귀가 흔들죠. 우리들 흔들어요. 이렇게 날씨도 더운데 다들 와가지고 꾸벅꾸벅 졸고 계시고 힘들어서 이렇게 참 근심에 띈 그 표정과 또 기다리면서 너무 힘든 거, 각자의 또 여러 가지 생활고라든가 문제들 이런 면들을 이렇게 생각할 때 마음이 편치 않으니까 우리 얼굴들에 나타나 있단 말입니다. 나타난단 말입니다. 그게 과연 성령의 역사냐 사단의 역사냐 하는 거는 각자 자신들만 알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성령의 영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지, 마귀 사단이 주는, 세상이 주는 그런 생각에 휩싸여서 마지못해서 정말 이 전에 앉아 있는 건지조차도 우리 주님께서는 저희들의 심령을 다 간파하고 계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하여서 참으로 항상 어떠한 경우에도 준비된 심령으로, 겸손한 그 심령으로 우리 주님께서는 정말 만홀히 여김을 받으시지 않으시잖아요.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으시지 않으십니다. 나의 형편과 생각에 따라서 모든 거, 조금 이거는 늦어져도 되겠지? 이거는 좀 이까짓 거야. 다 이유가 있으니까 이해하시겠지? 이런 거 저런 거 주님 앞에 절대 이거는 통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정말 약속 괜히 있는 거 아니잖아요. 약속이 철저하게 잘 지켜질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저희들의 이 선한 마음을 보시고 준비된 이 마음을 보시고 성령의 은혜를 더 폭포수같이 부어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그래서 저는 오늘 준비된 이 마음으로 이렇게 서기에서 기도를 하면서 참으로 오늘 칼럼 한 가지 준비를 잠깐 10분 칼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제목은 내게 요리상을 베푸시는 목자 해서 시편 23장 5절의 말씀에 입각하여서 오늘 칼럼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요리상을 베푸시는 목자. 우리가 세상에 사는 동안에 우리는 크고 작은 원수를 만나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크고 작은 원수. 어떤 원수일까요? 각자 심정이 부딪혀오는 그런 참 사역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것이 참으로 <laughs> 원수인지, 내가 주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할 때 사단이 이렇게 늘 같이 하잖아요. 주님께서 참으로 참으로 한탄하고 탄식하고 계십니다. 원수 갚는 것은 내가 주님께서 하실 것인데 사람들이 이 원수 갚는 것을 각자 개인이 하려고 한다는 것 사실. 원수 갚는 것은 주님의 손에 달려있잖아요.
아멘.
내가 하는 게 아닌데, 근데 우리들의 심정은 정성도 그렇고 속상하게 그러고 주여 어떻게 합니까? 주님, 주님, 주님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지혜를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말씀을 주세요. 참으로 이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는, 이 원수를 갚을 수 있는 이 방법이 무엇입니까? 주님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하고 주님께 따져 묻기도 하고 이러지만 주님께서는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다 내게 맡겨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배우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아멘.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성대한 요리상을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 원하시고 계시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이 요리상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준비된 심정으로 주님을 맞이해야 되느냐, 주님을 맞이해야 되느냐, 어떤 심정으로 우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그 요리상을 받으려면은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참으로 주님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참으로 이 낮아진 겸손의 마음으로 이 요리상 받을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느냐 하는 거는 각자의 이 마음속에, 생각 속에 이 정립된, 하나의 의견으로 정립된 그 분명히 사인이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잔치상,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요리상을 받기 위해서 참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얼마나 주님 앞에 헌신 봉사하고 얼마나 주님이 주시는 그 심정으로 살고 있는지, 또 앞으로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지, 참으로 우리는 하루하루 근신하는 이 마음으로, 반성하는 이 마음으로 주님께 낮아지기를 더욱더 기도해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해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이 주시는 그 요리상, 요리상. 참으로 그 주님께서 그 주시는 그 성대한 그 요리상을 받기까지 위해 우리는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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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모하는 심령이 되어야 되는지. 아무에게나 주님이 요리상 베풀어 주시냐고요. 아무에게나. 원수 갚는 거는 주님의 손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내가 갚으려고 하지 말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네 원수가 참으로 배고프거든 목마르거든 먹이오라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래도 오늘도 주님의 심정이 되어서 내 원수가 주릴 때 물 한 그릇 떠다 주고, 내 원수가 주리고 허덕일 때에, 배고파서 허덕일 때에 참으로 식사 한 끼라도 사드리고 냉수 한 그릇, 이 더운 날에 무더위 수고하신다고 냉수 한 그릇이라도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지극히 작은 자에게 예수 이름으로 물 한 그릇 떠다 줄 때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그 주님의 이렇게 교훈처럼 저희들은 일상생활 속에서도 항상 원수가 오면 잔치상도 같이 온다는 거. 원수가 오면은 그 원수만 오는 게 아니에요. 사단의 마귀가 오면은 그 뒤에 이어서 우리가 극복하고 나아갈 때 성령께서 주시는 그 훌륭한 참으로 요리상은 비유지만 참으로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거죠.
아멘.
원수를 이길 수 있는 힘, 성령의 힘, 성령의 능력이죠. 성령의 능력. 그래서 오늘도 성령의 능력을 사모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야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요리상, 성대한 요리상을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일단 저희 마음의 이 자세부터 겸허히 준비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느냐 없느냐, 주님께서 성대하게 베풀어 주시는 이 요리상, 요리상을 과연 너는 받을 자세가 되어 있느냐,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받을 또한 자세가 되어 있느냐, 겸허한 자세가 되어 있느냐, 겸허히 겸손히 받을 그 자세가 너는 되어 있느냐, 되어 있느냐 없느냐, 날마다 물으십니다.
네.
날마다. 받고 싶다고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죠. 받고 싶다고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 성령의 은혜, 사모하는 그 마음, 생각처럼 안 됩니다. 정말로 참으로 낮아지지 아니하고 부서지도록 참으로 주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하지 아니하고는 준비돼서 이렇게 주님께서 찾으시지 않으시더라고요.
사모하는 심령이 되지 아니하고는 참으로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요. 오늘 우리가 참으로 원수 갚는 것은 내가 할 게 아니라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자. 주님께서 친히 내 원수를 갚으시고, 응? 주님께서 친히 나의 기도를 들어주실 테니 원수 갚는 일을 내가 하지 말고 주님께 맡겨드립시다.
아멘.
주님께 맡겨드려야죠. 그래야 주님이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 내가 무엇이간데 내가 하려고 하느냐, 네가 하려고 하느냐.
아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조금만 서운한 일이 있고 뭐 속상한 일이 있어도 힘들잖아요. 사람의 힘으로 참기 힘들잖아요. 아닌 경우를 보면은 이거 왜 이렇게 이렇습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무슨 일을 그렇게 처리를 하십니까? 따져 물을 수가 있고 다 저희가 정죄하려고 해요. 이거는 주님께서 일할 기회를 우리가 막는 거잖아요. 주님께서 일할 기회를 막는 거예요. 생각해. 그래야 항상 어떤 일이 있더라도 원수 갚는 거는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고 우리는 원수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심령, 내 원수를 위해서, 나를 섭섭하게 한 사람, 원수는 또 가족 중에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가장 가까운데, 그죠? 집안에 있더라고요. 또 교회에 있어요. 가장 가까운 곳에 가장 나를 잘 아는 것 같은 사람, 가장 나와 그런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 같은 그런 관계에서도 반드시 원수가, 사단 마귀가 항상 있다는 거죠. 근데 저희는 그 분별의 영을 가지고 원수가 있을지라도 그 원수 갚는 것은 참으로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고 우리들의 항상 그 기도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는 서로 원수가 주릴 때 물 한 그릇이라도 떠다주고, 원수가 주릴 때 식사 한 끼라도 사서 잡수시라고 이렇게 밥 한 끼 대접할 수 있는 그 겸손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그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응? 빌립보서 2장에 나와 있는 그 말씀처럼 저희는 항상 무엇을 하든지 성령께 맡겨드리고 오직 저희는 낮아져서 겸손하여져서 주님께 모든 것을 주님의 일하시도록 맡겨드릴 때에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도 일어나고 성령의 역사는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이렇게 참으로 무궁무진하게 참으로 일어나리라, 일어나리라, 일어나리라 믿습니다.
네.
할렐루야.
네.
예, 아멘. 그래서 저희는 항상 다시 깨어 기도하는 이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원수를 위해 복을 빌며, 복을 빌며, 복을 빌며 저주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럴 것이 아니라 복을 되려 빌며, 참으로 나를 가슴 아프게 한 사람을 위하여 복을 빌며, 참으로 나를 가슴 아프게 힘들게 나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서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저희들에게 더욱더 사랑과 용서와 자비, 사랑과 용서와 긍휼을 이 마음을 주시면서 더욱더 준비된 심령으로 영혼 구원을 위해서 더욱더 힘쓰고 애쓸 수 있는 그런 복음의 사명자로 선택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 기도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와 찬양과 영광 올려드립니다. 항상 저희들 생활 속에서 날마다 주님을 사모하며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일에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고자 하오나 아버지 뜻대로, 주님 뜻대로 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아버지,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런 자들이 있을지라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원수란 것은 주님의 손에 있나니 저희가 갚으려고 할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간절한 그 심정으로 영혼을 아버지 섬기는 이 마음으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아버지 더더욱 날마다 낮아진 자세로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모든 주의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주님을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이 사랑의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빚진 자 되어서 날마다 날마다 섬기며 낮아지고 부서져서 아버지께서 맡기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주의 모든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